존경하는 김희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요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 합포구의 지역구를 둔 국민의힘 이천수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창원시가 통합 당시 경상남도 창원시 설치 및 지원 특례에 관한 법률과 지방행정체제 개편에 관한 특별법으로 정부가 약속한 특례 중 하나인 소방사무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는 정부의 공식 소식지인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 화면입니다. 정부는 공식적으로 소식지를 통하여 창원시의 소방사무 직접 수행에 따른 질 높은 소방서비스 제공과 지방행정체제 개편의 성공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이 자료는 행정안전부에서 당시 소방방재청과 경상남도 그리고 창원시의 소방사무 이양 전 조치사항을 보낸 공식 문서입니다. 이 문서에서는 창원시가 소방사무를 수행하기 위해 조직, 인력, 예산에 대하여 어떻게 조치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당시 경상남도의회와 창원시의회는 조례안과 예산안을 의결하여 조치사항을 완료하였으나 당시 소방방재청과 현재의 소방청은 공문이 발송된 지 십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 창원시의 소방사무 수행을 위한 세부 법령 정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문제의 근원이며 소방청의 직무태만과 조직 이기주의에 따른 부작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상남도와 소방청은 본말을 전도하여 창원시와 창원소방본부의 모든 잘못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소방청의 직무유기로 세부 법령을 개정하지 않아 발생되는 문제를 특별법에서 부여한 창원시의 인사권, 지휘권, 예산권을 들먹이고 창원시 소방사무가 비효율적이고 지휘체계에 혼선을 준다는 근거도 없는 허무맹랑한 주장들을 열거하며 이천십이 년 이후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근거 없는 주장들로 인하여 우리 창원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재난 현장에서 피땀 흘리는 소방공무원의 사기가 저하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의정활동을 하며 본 의원이 지켜본 창원 소방은 오히려 경남에서 독립된 뒤에 소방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안전센터를 신설하였고 열악한 장비를 개선하였으며 수많은 대형 재난에서 완벽하게 사태를 수습하는 등 창원시 지역 특성에 맞는 소방 서비스를 구축하여 창원 시민의 안전에 더욱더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정말 창원시의 소방사무 수행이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창원시민의 대의기관인 우리 창원시의회가 시민의 잣대로 바로잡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이것이 지방자치입니다. 우리 창원시의회는 소방사무 정상화를 위하여 이미 두 번의 대정부 건의안을 의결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원시의 소방사무는 자율통합의 인센티브이자 정부의 약속입니다. 소방사무 흔들기는 창원 시민을 기만하는 행위이자 지방자치 권한에 대한 심각한 침해 행위입니다. 이에 창원시의회와 창원시가 한마음 한목소리로 대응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그리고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미개정된 소방 관련 법령 개정을 통해 창원시 소방사무의 위상을 정립하고 정부가 약속했던 질 높은 소방서비스를 시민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강력한 의지로 소방청과 행안부에 맞서주길 촉구하며 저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